과학이 궁금한 여러분 안녕하세요. 입으로 파헤치는 과학뉴스, 해썰이 있는 과학뉴스입니다. 로봇 주무관, 로보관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서울시청에 다녀오신 분은 로보관을 만나셨을 수도 있는데요. 서울시는 로봇 물류 실증 사업으로 문서를 배송하고 민원인을 안내하는 업무에 로봇 주무관을 투입, 투입했습니다. 서울시는 로보관이 정식으로 행정 지원 업무를 담당하는 만큼 공무원으로 지정하고 임시 공무원증도 수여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로보관을 보니 제가 과학관에서 매일 당직, 매달 당직을 서고 있는데 청사 보안 업무에 활용을 한다면은 당직을 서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이런 김칫국을 마시게 됩니다. 물류 로봇 로보관과 물류 로봇의 세계, 최민수 연구사님과 함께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로보관의 소식을 들으니까 저희 과학관에도 택배를 사무실까지 배송해주는 로봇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laughs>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어, 로보관은 어떤 역할을 하는 로봇일까요?
네. 어, 서울시에 배치된 로보관은 부서에서 부서로 각종 행정문서를 배달하고 문서실에 도착하는 정기 우편물을 각 부서로 배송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음.
지금까지 공공 분야의 로봇, 로봇 기술 활용은 그 민원실에서 안내를 담당하는 로봇 정도의 수준이었지만 이 로보관의 배치는 안내 기능을 넘어서 직접 문서 배송 기능까지 수행하는 행정 지원 업무까지 그 활용 범위를 확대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식당이나 쇼핑몰, 물류센터 같은 물, 민간 분야에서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는 물류 로봇을 공공행정기관 분야까지 확대해서 업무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 부서 간의 문서 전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사람이 하고 있잖아요. 이제 로봇이 대체한다면은 편리하기야 하겠지만 사실 물류 로봇을 도입을 해가지고 이 문서 전달을 하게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이번 로보관의 주요 업무는 말씀하신 대로 문서 전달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문서를 다른, 다른 부서로 전달하려면 문서를 받고 전달하는 부서를 확인한 다음에 그 문서까지 어떻게 갈까의 경로를 판단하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계단으로 갈 것인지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갈 것인지 그 수단을 선택하고 가는 길에 만나는 장애물들을 피해서 최종적으로 문서를 전달하게 됩니다. 우리는 일단 사람이기 때문에 문서를 받는 순간 이 모든 선택과 판단을 할 수가 있지만 로봇은 그 과정을 거치고 문서를 전달하는 것이 어려운 기술이었던 거죠. 로보관은 이런 문서 전달 업무를 통해서 로봇이 혼자 이동해서 업무를 완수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보고 향후 물류 로봇으로서 인간과 어떻게 협업을 해 나갈 수 있는가를 실증해보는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앞서서 이제 물류 로봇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사실 이제 물류의 과정이라는 게 얼핏 생각해봐도 굉장히 과정이 많을 것 같단 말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로봇도 종류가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물류 로봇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간단하게 말해서 물건을 전달하는 로봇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 우리가 이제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로봇들로는 큰 식당에 가면 주문한 음식을 테이블로 직접 가져다 주는 로봇을, 서빙 로봇을 예로 들을 수가 있겠습니다.
음.
하지만 이 물류라는 것이 단순한 행위를 말하는 것은 아니고 필요한 양의 물품을 적은 경비를 사용해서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원하는 장소까지 보내는, 그래서 그를 통해서 창-, 가치를 창출하는 경제 활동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음. 음.
물류 로봇은 물류 활동에 사용되는 로봇을 말하죠. 이 물류 활동 앞에 말씀드렸던.
음, 네.
근데 이 물류와 관련된 활동이 집약적으로 이루어지는 대표적인 곳이 물류 창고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아.
이 물류 창고에서 수행되는 각종 작업에 대한 다양한 형태의 로봇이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물품의 상하차 작업이나 분류를 해서 검수를 하는 피킹 로봇이 있을 수가 있고, 물품을 선반에 넣거나 반출하는 운반 로봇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고 물품을 포장하는 패킹 로봇과 물품을 목적지까지 배송하는 딜리버리 로봇이 있죠.
음.
다양한 물류 로봇 중에서 가장 빠르게 상용화되고 있는 것이 운반 로봇인데요.
음.
작업자가 필요로 하는 물품을 운반 로봇이 자동으로 채워주고 그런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작업자가 물품을 가지러 가는 불필요한 이동을 로봇이 대신하게 돼서 이 작업자의 작업량을 최대로 늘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어, 이제 뭐 앞서서 말씀해주신 장점을 포함해서 이제 물류에 운반 로봇을 포함, 포함한 다양한 물류 로봇을 활용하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뭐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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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류는 적은 비용으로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배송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를 위해서 예전부터 물류 최적화가 최대의 화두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음.
예전의 물류 방식은 point to point라고 해서 발송지에서 배송지로 바로 보내는 방식이었습니다. 지금 내가 발송하는 사람이면 발송을 해서 바로 목적지까지 한 번에 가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어.
그 지점과 지점을 바로 연결하는 데는 이제 점점 물류의 양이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보다 많은 차량이 필요하게 되고 배송 시간이 점점 길어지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다음 개념으로 hub and spoke 개념이 도입이 되었는데요.
어.
모든 발송하는 물품은 허브로 모아서 거기서 분류를 한 다음에 다시 지점으로 내려보내는 형태로 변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식 역시 인터넷 쇼핑의 발달로 인해서 너무나 많이 늘어난 물류량을 처리하는 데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빠르게 분류돼서 이 물품들이 처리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물품들이 물류 창고 내에서 머물면서 배송이 지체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보통 택배를 기다리다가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로 물류 창고 허브를 버뮤다 삼각지대로 비유해 가지고서 하는 게 바로 이런 이유가 되겠습니다.
아, 너무, 너무 오래 머물러서 그런 거죠? 그냥.
네, 거기서 머물러 있기 때문에 나오지를 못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음.
네.
이런 문제는 코로나 팬데믹 사태를 맞으면서 더욱 심화가 됐는데요. 물류회사들은 이런 문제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물류회사가 판매자의 상품을 직접 보관하고 있다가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패킹하고 출고만 해서 허브터미널로 보내버리는 이런 형태의 풀필먼트라고 하는 새로운 방식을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판매자의 포장, 발송, 분류의 과정을 줄여서 배송 시간을 상당 시간 단축하게 되는 것이죠. 이와 함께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도입해서 고객의 주문과 동시에 무인 운반차가 물품을 찾아서 운반하면 로봇이나 사람이 직접 상자에 담아가지고 바로 발송하기만 되는 방식으로 간략화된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새벽 배송이나 당일 배송 같은 택배 서비스가 가능하게 된 것이기도 하죠.
오.
다시 말해서 물류량의 변화에 따라서 새로운 물류 전략을 세우고 이를 받침하게, 뒷받침할 수 있는 물류 로봇 등을 통해서 저비용 고효율의 목적을 달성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뭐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택배를 시키면은 보통 한 사, 오 일 뭐 그 이상도 걸렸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최근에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업체에서 이제 당일 배송, 새벽 배송 이런 기능을 지원을 하잖아요. 네. 어떻게 이렇게 빨리 택배가 도착을 하지? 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아까 앞서서 말씀해주신 풀필먼트, 네. 이제 이런 새로운 방식을 도입을 했기 때문에 가능을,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로보관과 이제 물류 창고의 운반 로봇은 어떤 차이가 있, 있는 걸까요?
네. 보통 운반 로봇은 에이지브이라고 불리는 무인 운반차하고 에이엠알로 불리는 자율주행 로봇으로 구분이 되게 되는데요.
음.
둘 다 동일한 작업을 수행은 하지만 큰 차이가 있다면 무인 운반차는 바닥에 붙어있는 자기 테이프 또는 천장의 큐알코드나 기차 같은 레일을 이용해서 이미 정해진 경로를 이동하기 때문에 경로를 변경할 수 없다는 한계를 가집니다.
음.
하지만 이 정해진 경로를 이동하기 때문에 고속으로 이동하기에 유리하고 또 레일 등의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는 대규모 물류창고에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자율주행 로봇은 무인 운반차와 달리 경로를 고정하지 않아도 되고 탑재된 카메라나 센서 등을 통해서 수집한 정보를 이용해서 주변의 환경을 탐지하고 장애물을 피해 목적지까지 이동하게 됩니다. 서울시에 배치된 로보관은 자율주행 로봇 에이엠알에 해당하는 물류 로봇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연구사님이 앞서서 두 가지 물류 로봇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러면은 앞으로 이 물류 로봇이 어떻게 발전을 할 수가 있을까요?
네. 물류 창고의 무인 운반차는 정해진 경로를 인식할 수 있는 수단을 미리 갖춘 상태에서 운용할 수가 있습니다. 새롭게 지어지는 건물이나 물류 창고는 로봇 활용 계획을 미리 세우고 그 설비를 갖출 수가 있, 사전에 갖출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일하고 있는 사무실이나 아파트 등 기존의 시설들은 좁은 복도, 엘리베이터나 계단, 사람이나 물건으로 가득 차, 채워져 있는 이 공간들로 인해서 무인 운반차를 위한 가이드 설비를 설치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런 기존의 공간에는 무인 운반차보다 사물을 직접 인식하고 판단해서 경로를 이동할 수 있는 자율주행 로봇이 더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음.
다양한 센서 기술하고 실시간 통신, 앞으로 인공지능을 통한 판단과 경로 선정 등 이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이 자율주행 로봇 활용을 더 앞당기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크고 넓은 물류 창고에서는 이미 다양한 물류 로봇을 이용해 작업 소요 시간을 줄이면서 오류 없이 더 정확하게 물건을 배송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물류는 큰 물류 기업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양한 형태의 물류 로봇 개발과 투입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로보관 같은 자율주행 로봇, 또 나아가서 스스로 물건을 분류하고 싣거나 배송을 할 수 있는 로봇이 보급이 된다면 인간과 협업할 수 있는 범위가 보다 넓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조선 후기의 실학자 박제가는 도로와 수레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전국에서 생산되는 물품을 도로와 수레를 통해 잘 운반하면 부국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말했죠. 이백 년이 지났지만 실학자가 강조했던 것처럼 물류의 중요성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물류의 혁신은 기업 경쟁력 향상과 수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국가 경쟁력 제고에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첨단 기술과 물류의 융합을 선도하여 실학자 박제가의 말처럼 우리나라가 부국의 길을 걷는데 기틀이 되기를 바랍니다. 첨단 과학기술의 가치뿐만 아니라 물류 시스템의 중요성, 또 그 가치에 대해서 알려주신 최민수 연구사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